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 대표팀은 카타르에서 열린 무려 십이 년 만에 월드컵 원정 십육 강이라는 대업을 달성해냈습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의 기대치가 떨어져 있었던 만큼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뤄낸 성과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줬죠. 그리고 이번 대표팀에서 깊은 인상을 남긴 스타 선수들도 새롭게 발굴이 되었고, 역시 가나와의 경기에서 멀티골을 작렬시킨 조규성 선수가 전 세계적인 인지도를 얻게 되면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스타 플레이어로 발돋움했는데요. 하지만 조규성 선수의 축구 커리어는 화려한 모습 뒤 어두운 이면들이 있었고 긴 터널을 지나온 인고의 세월 속에서 만들어진 인생 역전 스토리였는데, 그래서 오늘 해볼 이야기는 조규성 선수의 축구 이야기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경기도 안산시 본오동에서 태어난 조규성 선수는 조기 축구를 하던 아버지를 따라 자연스럽게 축구를 접했고, 경기 이호 초등학교 축구부에 입단하면서부터 본격적으로 축구 커리어를 시작했습니다. 이천구 년 조규성 선수는 이호 초등학교의 스트라이커로서 경기지역 초등리그에서 열일곱 경기 출전 아홉 골을 넣는 활약을 펼쳤는데, 기록만 봤을 때는 공격수로서 충분히 훌륭한 시즌을 보낸 것은 사실이었지만 현재 울산 현대에서 뛰고 있는 동료 오인표 선수가 당시 이 리그에서 스물두 골이나 넣을 정도로 조규성 선수가 특히 주목받는 유망주는 아니었고, 오인표 선수가 이때의 미친 활약으로 울산 현대 유스팀인 울산 현대중학교에 진학한 것에 비해 조규성 선수는 이천십 년 안산 원곡중학교로 진학하면서 커리어를 이어가게 됩니다. 당시 원곡중학교는 이천십 시즌 경기 서부리그에서 팔 승 삼 무 칠 패로 열 개 팀 중 육 위에 해당하는 그리 강한 전력을 지닌 팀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일 학년이었던 조규성 선수는 단 한 경기에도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고 슬슬 자리를 잡아나가야 할 이 학년 시기에도 이천십일 시즌 단 다섯 경기에 출전하는 데 그치면서 조규성 선수는 일 년 내내 벤치만 지켰고, 충격적이게도 이중 선발 출전은 단 일 회에 불과했습니다. 심지어 삼 학년이었던 이천십이 시즌에도 조규성 선수는 열세 경기 출전 한 골을 기록, 이중 절반은 교체로 출전할 정도로 팀에서 완전한 주전 입지라고 보긴 어려웠고, 소속팀 원곡중학교는 경기 서부리그에서 아홉 개 팀 중 칠 위를 기록하는 최악의 성적을 기록하게 됩니다. 게다가 이 시기 조규성 선수의 가장 큰 문제는 기존의 자신의 포지션인 센터포워드 포지션에 서기에는 키가 자라지 않아 신체 조건상 경쟁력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고, 때문에 수비형 미드필더 내지는 수비수까지도 보게 되는 혼란의 시기를 겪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 조규성 선수는 안양공업고등학교로 진학하면서 커리어를 이어가게 되는데요. 조규성 선수는 일 학년 때인 이천십삼 시즌에는 전국 고등리그에서 네 경기 출전 영 골에 그치면서 역시나 팀에서 자리를 잡지 못했고, 이천십사 년 안양공고가 에프씨 안양의 유스팀으로 채택되면서 K리그 주니어리그에 참가하게 되는 등 프로로 갈 수 있는 교두보가 생겼지만, 안양공고는 이천십사 시즌 총 열여덟 개 팀 중 십칠 위를 기록할 정도로 그야말로 최약체 팀일 뿐이었고, 조규성 선수는 열 경기 출전 한 골의 기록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조규성 선수는 삼 학년 때인 이천십오 시즌에는 팀의 주축 미드필더로서 열아홉 경기에 출전해 네 골 이 도움을 기록, 약체팀 안양공고를 전반기 리그 사 위까지 올리는 파란을 일으키면서 이때의 활약을 계기로 프로 구단인 에프씨 안양의 우선 지명을 받고 이천십육 년 광주대학교로 진학하게 됩니다. 허나 광주대학교에서 조규성 선수는 다시 벤치로 밀려났습니다. 일 학년 때인 이천십육 시즌에는 유리그 아홉 경기에 출전해 한 골을 기록하는 데 그쳤고 이 학년 때도 선발과 교체를 오가면서 열한 경기 출전 두 골을 기록하면서 팀의 미드필더로서 평범한 활약을 이어갔죠. 그리고 당시 광주대학교의 감독 이승원 감독은 조규성 선수에게 정말 인생을 바꾸는 일생일대의 선택을 감행하게 되는데, 당시 미드필더로서 훈련하던 조규성 선수에게 공격적인 재능을 알아본 이승원 감독은 마침 키도 부쩍 자라 있었던 조규성 선수에게 스트라이커로서 뛸 것을 주문했고, 이미 초등학교 시절 공격수로 활약한 바 있는 조규성 선수는 거의 십 년의 세월이 지난 뒤 성인이 되어 스트라이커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투박하기 그지없었던 조규성 선수는 수년간의 미드필더 경험을 통해 안정적인 연계 능력과 발믹 능력을 갖춘 장점이 많은 스트라이커가 되었고, 이천십팔 시즌 유리그에서 열한 경기 출전 아홉 골이라는 엄청난 스탯을 기록, 소속팀 광주대학교를 유리그 우승으로 이끌어내게 되면서 이천십구 년 마침내 프로 구단인 에프씨 안양의 콜업을 받아 입단하게 되면서 꿈에 그리던 프로 선수로서의 꿈을 이루게 됩니다. 사실 여기까지도 중위권 수준의 중학교와 K리그 유스 레벨에서 최약체급 팀에서 시작한 조규성 선수에게는 충분히 인생 역전이라고 봐도 될 정도의 일이었지만, 조규성 선수는 놀랍게도 프로 구단인 에프씨 안양에서 처음부터 주전 스트라이커 자리를 차지했고 이천십구 시즌 K리그 투에서 서른한 경기 출전 열네 골 사 도움, 시즌 내내 기복조차도 없는 정말 미친 활약을 펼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평생 동안 달아보지 못했던 태극마크를 유이십삼 대표팀을 통해 처음으로 달아보게 되었고 이천이십 시즌 K리그 원 최강의 팀인 전북현대로 이적하게 되면서 그야말로 또 한 번의 인생 역전을 써내게 되죠. 하지만 조규성 선수는 아직 일 부 리그의 압박을 견뎌내기에는 피지컬적으로 완성된 느낌의 선수는 아니었고, 센터포워드로서 일 부 리그에서 뛰고 있는 센터백들과 직접 부딪히면서 경합하기에는 경험적으로나 기량적으로나 부족한 부분은 분명 있었습니다. 결국 조규성 선수는 이천이십 시즌 K리그 원에서 스물세 경기 출전 네 골 이 도움의 기록으로 실망스럽게 전북에서의 첫 번째 시즌을 마쳤고, 이천이십일 시즌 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부 리그에 속해 있었던 김천상무로 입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김천상무에서 조규성 선수는 프로로서 경험과 피지컬을 보완해 가면서 더욱 완숙한 기량을 만들어냈고 실제 경기력적인 부분에서 향상도 많이 되었지만 이천이십일 시즌 K리그 투에서 스물다섯 경기 출전 삼 도움을 기록, 공격수로서 득점력과 스탯을 찍는 능력에 있어서는 이 부 리그 무대였음에도 불구하고 부족함은 분명히 있었고, 결국 김학범 감독이 이끄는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엔트리에는 결국 탈락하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올림픽 대표팀 명단에조차 들지 못한 조규성 선수는 파울루 벤투 감독으로부터 대한민국 A 대표팀 명단에 차출됩니다. 이 당시 조규성 선수는 객관적으로 봐도 국가대표팀 명단에 들 정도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는 아니었기 때문에 조규성 선수 스스로 명단 확인조차 안 했다고 하죠. 실제로 울산에서 뛰고 있는 오세훈 아니면 득점왕을 차지했던 주민규 선수를 뽑는 것이 더 낫지 않겠냐는 팬들의 의견이 지배적이었지만 조규성 선수는 일월 A매치 기간 동안 아이슬란드와 레바논 대표팀을 상대로 득점포를 가동시키면서 빠르게 기대에 부응했고 이천이십이 시즌 K리그 원에 올라와서도 시즌 초반 열 경기에서 일곱 골을 때려넣고 다섯 경기 연속골을 넣는 등 그야말로 자신의 기량을 급상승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김천에서 미친 활약을 펼친 조규성 선수는 전북현대로 복귀해서도 여전히 K리그 top class 공격수로서 활약을 펼쳤고 결국 이천이십이 시즌 K리그 원에서 서른한 경기 출전 열일곱 골 오 도움이라는 자신이 학창시절 때도 못해본 득점왕을 프로에서 달성하게 되었고 이천이십이 피파 카타르 월드컵 대표팀에도 승선하는 데 성공, 결국 황의조 선수를 밀어내고 주전 자리를 차지해내기에 이르렀고 거기에 그치지 않고 가나와의 경기에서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의 월드컵 한 경기 멀티골을 작렬시키면서 일약 스타로 떠오름과 동시에 이제는 K리그를 넘어 유럽 무대도 바라볼 수 있는 선수로 성장했습니다. 정말 조규성 선수의 스토리는 놀랍습니다. 프로에 오기 전 연령별 대표팀을 단 한 번도 못 갔던 철저한 무명 선수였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자신의 기량을 발전시켰고 정말 놀라울 정도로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면서 자신의 인생을 바꿔나갔습니다. 계속해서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었던 조규성 선수이기 때문에 앞으로 또 어떤 한계를 뛰어넘을지 너무나도 기대가 되고 반드시 유럽으로 진출해서 늘 그래왔던 것처럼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 결과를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